장 칠 절 말씀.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삼 개월의 사역을 잘 마치고 왔습니다.
아멘.
제가 사진으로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팔월 십일일 날 출국을 했습니다. 그때는 여름 옷을 입고 <laughs> 출국을 했는데 돌아올 때는 겨울 옷을 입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요렇게 어중간한 날짜로 택해서 간 이유는 팀원 중에 한 분이, 어, 자녀가 출산을 해요. 자, 자녀가. 그 자녀가 출산하는데 그게 십이월이어가지고 그 안에 와야 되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갔어요. 날짜를. 그래서 팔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어, 원래 정해진 기한이었는데 오늘, 어, 십삼 일을 넘겨가지고 <laughs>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사역 보고는 주일날 하시라고 그래서 제가 간, 간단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저희 팀원 세 명은, 어, 한, 이제 저는 칠십일 년생, 그리고 한 분은 칠십삼 년생, 또 팀장님은 육십사 년생 그렇게 됐고 각자의 연사를 가지고 어, 삼 개월간 기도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기로 결단한 것은 작년 십이월에 이제 제가 은퇴를 한 이유도 그 하나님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 잘 안 됐습니다. 아, 잘 안 된다기보다 기회가 안 됐는데 그때, 아, 음, 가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이제, 어, 카작 위구르를 선택하게 됐고 이제 팀이 결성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사월 달에 지에이 때 그 한 분이 마지막에 들어왔고, 어, 그래서 세 명이 결성이 돼서 이제 기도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어, 특별히 나누고 싶은 것은 제가 어떻게 침사역을 하게 <laughs> 됐는지 그, 그 은혜를 나누고 싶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사역이 위구르 민족을 품고 하는 사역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사역에 대한 부분은 자세히 나누고, 어, 아니, 주일날 나누고 이 비전센터, 중앙아시아의 비전센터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하나님께서 하신 거를 저희들로 하여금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남은 기간, 이 지연된 기간 동안에, 어, 사역의 열매를 보시, 보게 하셨고 그 비전센터가 지어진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을 저희를 통하여서 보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들로 하여금 너희들은 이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는 일을 하도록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먼저 침사역에 대해서 나눠볼 텐데요. 제가 이제 여기 가기 전에 각자 현장 선생님께서 뭐, 무엇을 가지고 사역을 하실 겁니까? 그랬을 때 저는 침, 침사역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늘 봤던 것이고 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침사역을 하고, 옆에 선생님은 어, 부항과 마사지, 여기 머리, 발 뭐 이런 거 엄청 은사가 있으세요. 그거 하시고, 한 분은 은사가 별로 없으시니까 기계로 이렇게 전동건 몸에 대면 드드드드드 마사지 하는 거 있어요. 그걸로 하기로 하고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배웠지만, 어, 삼 개월간 할 때 제가 온전히 참석한 것이 십 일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그냥 아무것도 <laughs> 못하고 정말로 낙심이 돼서, 아, 정말 나는 되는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뭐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낙심을 했습니다. 그걸 뭐 전혀 못 배우고, 이제 못 배운다기보다 그렇게 안 됐어요. 어려웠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책 보고, 그러면 가서, 왜냐하면 제가 침사역인데 제가 침을 못 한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라든 뭐 해, 해, 할 수 있는 만큼 하자 그러고 침 조금, 그리고 책 가지고 이제 갔어요. 이제 뭐 그렇게 <laughs> 그랬는데, 그렇게 우리 침 배우는 중에 우리 팀원의 언니가, 팀원의 언니가, 어, 카스피를 엠아이티를 갔는데 거기에서 순천의 김혜림 총무란 분하고 사역을 하면서 아로마 사역을 한 거예요. 아로마 터치로 인해서, 어, 기도하면서 치유 사역하는 걸 했, 해가지고 그분이 너네도 그걸 가지고 가라 이렇게 하는 거라. 그래서 갑자기 저도 연락을 받고 순천에 김세림 총무한테 가가지고 속성으로 하루를 배운 거예요. 하루를. 그, 그리고 이제 그분이 저희한테 그, 그 저기 뭐야 교육비를 후원해 주셔가지고 그 아로마 이렇게 네 병 가지고 하루 배워갖고 갔는데 그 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나마 또 내가 하루 배운 거를 팀원들한테 알려줬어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했는데 그건 정말 일, 일단은 잘 안 됐는데 팀원 한 분이 그래도 열심히 끝까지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낙심된 채로 갔습니다. 그런데 가가지고 둘째 날, 둘째 날 그때 이제 그 현장 선생님은 그 비전센터, 어, 재건축 때문에 정신이 없었어요. 날마다 정신이 없어요. 느헤미야들이 계속 이십, 이삼십 명씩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기, 어, 거기는 삼 층 건물의 높이가 우리 지에 있던 그쯤에 갑자기 비도 안 오고, 그 비도 안 오는 그 날씨에 갑자기 비가 오면서 번개가 내리치면서 그 지붕이 다 날아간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정신이 없, 우리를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느헤미야 중에 한 분이 너무 아프다. 예, 예, 세 분이 가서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우리끼리 간 거예요. 우리끼리 가가지고 이제 기도도 해주고 그랬는데 이제 그분이 콜록콜록 기침하고 또 설사하고 소화가 안 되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주면서 그러면 이제 아, 소화가 안 되면 여기 대, 위, 위 놓고 기본으로 대장순박 놓고 뒤에 꾹꾹 눌러서 아픈데 <laughs> 그래서 기침을 콜록콜록 하니까 폐가 아프더라. 폐를 폐자를 누르니까 아프더라고. 그래서 침 놓고 그냥 그냥 놨어요. 뭔 기대하지 않고 주님이 만져주세요 이렇게 하고 놓고 기도하고 이제 온 거예요. 별 기대함 없이. 근데 <laughs> 다음날 이분이 나았다는 거예요. 이분이 오랫동안 아팠어요. 며칠간. 그러면서 거기에도 카작 사역자님들이 많이 계시고 침을 놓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계속 느헤미야 분들을 섬겨주셨어요. 근데도 계속 그분이 안 나왔는데 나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허, 영희가 나타났다 막 이러면서 그래, 하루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된 거예요.
아, 할렐루야.
그래서 오, 그렇, 그렇구나 이러면서 이제 그때 조금 아, 이제 마음이 좀, 음, 할 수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 그러고 나서 이 카작 위구르는 참고로 선생님이 한 분밖에 안 계세요. 현장 선생님이 그 이십, 이십이 년도에 그 카작 그 중국에서 추방이 돼서, 어, 위구르로 들어갔고 그 일 년 반 동안 하시다가 현, 그 생명빵교회 목사님과 이렇게 결혼을 하시면서 가정을 이루면서 엄청난 그 사역의 시너지가 일어나고 있는 지금 그곳인, 그곳이거든요. 그래서 한 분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너무 바쁘시잖아요. 그런, 그런데 이쯤에 우리가 들어갈 쯤에 이미 그 와이티엠 세 명 자매팀이 들어와 있었고 또 이, 이 기 와이티엠 팀이 결성이 돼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들어오고 온, 들어온 다음에 이 기가 들어왔어요. 근데 그 자매 중에 한 명이 생리통이 <laughs> 엄청난 거예요. 근데 이제 생리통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고통이어서 호르몬제를 먹고 가겠습니다. 선생님한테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러면 안 된다. 와서 이제 돌파하면서 해보자. 그래서 약이 없이 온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통증이 온 거, 저 오고 나서 이 주 왔는데, 그래서 저보고 이제 또 침을 <laughs> 놔주라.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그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그러는데 이제 할 수 없이 목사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배우, 침 배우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추 밑에 미추가 있어요. 영치 영바지 거기에 이렇게 구멍이 세 개 있어요. 왼쪽에 세 개, 오른쪽에 세 개. 그래서 세 개, 양쪽에 여섯 개를 놓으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laughs> 이제 못합니다 소리를 안 되잖아요. 그, 그 친구는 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일단 기본 대장순박 놓고 또 이제 뭐 이렇게 놓으면서 거기를 놓은 거예요. 제가 한 번도 놓지 않았지만 주님 만져주세요. 그래서 그, 그 대략 위치를 놓은 거예요. 근데 너무 아파하더라고요. 고통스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 추측에 이제 그 많이 나보니까 살이 많은 부분은 아파요. 엉덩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선생님 아파요 <laughs> 이러면서 맞았어요. 근데 그 세 명 중에 두 친구가 맞았는데 또 맞고 기도해주고 이러면서 뒷날 또 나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그 생리통 때문에 평생에 이렇게 이제 자매니까 뭐 평생은 아니지만 늘 그거를 안, 이렇게 안고 살았던 거예요. 근데 그게 깨끗이 나아졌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막 이러면서.
할렐루야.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그러면서 느헤미야 치료하고 또 그 영혼집에 방문할 때 계속 치료하고 또 위구르 영혼, 위구르 영혼들을 위한 치유 사역이 매주 토요일 있었어요. 그래서 매주 토요일 날 이렇게 오게 되고 처음에는 한 명, 두 명 이렇게 오다가 이제 이렇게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막, 막 오게 돼서 세 명이 진짜 두 시간을 꼬박 이렇게 막 힘들게 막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또 영혼들을 이렇게 만지고 이럴 때 그 안 아프다고 이제 나았다 이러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나 같은 사람도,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면 나 같은 사람도 한국에서 여기, 여기로 옮겨가지고 이 사람들을 만지게 하실까, 그런 마음이 들어졌어요. 긍휼한 마음. 그래서 이제 제가, 어, 목사님을 오랫동안 봐왔지만 새롭게 보는 그 시-, 계기가 됐어요. 아, 정말 주님의 마음이 아니면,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다. 그 시-, 실제적으로 하루 종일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유-, 고-, 고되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자세도 이렇게, 어, 엎드려서 바닥에 베드가 없으니까 바닥에 엎드릴 때 등을 놓을 때 침 맞은 사람은, 아니 침을 놓은 사람은 이렇게 꿀, 꿀 앉아서 이렇게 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 굉장히 힘든 자세. 그러면서, 어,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는, 어, 기뻐하시겠다 목사님을 보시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하지 못하는 일을, 주님이 하지 못하는 일을 대신해서 하시는구나, 이런 마음을 예, 많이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침을 놓을 때 어떤 일이 또 일어나냐면, 어, 어, 이렇게 어깨가 아프다, 어디가 아프다, 그 침을 놓잖아요. 그러면 제 몸이 치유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삼 개월, 사 개월 있는 동안 이제 아프지 않았고, 아플 법도 한데 아프지 않고, 저희 팀원 두 분 계속 이렇게 침 놔주고, 처음에는 신뢰를 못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데 이제 한 번, 두 번 놓다가 이제 맨날 이제 들어누워서 침 놔주세요, 침 놔주세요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 지연되는 시간까지도 계속 이렇게 케어를 해주고 왔어요. <laughs> 그렇게 하고, 어, 느헤미야 사역을 할 때는 느헤미야 분들은 근 석 달, 어, 삼 개월간 그 공사를 끝냅니다.
어, 끝내게 되는데, 어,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여섯 시까지 큐티를 하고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다섯 시까지 계속 그 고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환경 자체가 진, 진공 마스크? 그런 먼지가 있는데도 그런 것도 없고, 어, 아시바 막 이렇게 설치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매우 위험하고, 그런데도 자기 일을 다 버-, 버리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또 위구르를 품은 사람만이 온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있다, 비전센터를 세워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마음을 바꿔 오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어디 치료받을 데도 없고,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두 분 이렇게 오시게 된 거예요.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농사스쿨 가-, 같이 가셨던 집사님 한 분이 처음에는 손가락이 아프다고 <laughs> 손가락 놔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가락이면 여기 어디를 놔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를 놓고 또 손가락이 염증이 생겼을 것 같아가 그 부위를 온 거예요. 그 부위를 이렇게 놨더니 그 다음날 나았어요. 그래서 다음날 오셔가지고 실은 내가 무릎이 아프다 <laughs> 그러면서 무릎을 놔달라고 하셔서 진짜로 완치됐다고 그러면서 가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일 감, 음, 감동이었던 분은 용접, 이 공정이, 공사가 공정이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단계에 그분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마다 느헤미야 분들이 딱딱 맞춰서 한국에서 오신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용접 다음에 이제 데코타일 그 마무리인데 용접하신 분이 거기는 귀하더라고. 그게 그 거기에 현장에 임슬라브 목사님이 없을 때는 막 본인이 하셔요. 근데 할 줄 모르는데 유튜브를 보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막 하시더라고. 근데 이제 그 용접하신 분이 그 공정 기일에 맞춰서 오시려고 자기 사업장 일을 이제 무리하게 해서, 하서, 하고 오신 거예요. 무리하게. 다 거기를 해주고 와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용접은 이렇게 한 자세를 한, 한다고 하더라고요. 한 자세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막 무리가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마치고 자기 걸 마치고 이제 부랴부랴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미 허리에 복대를 하고 오시고 무릎도 보호대, 그리고 또 발, 엄지발가락 이렇게 통증이 생겨갖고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제 그날 밤에 그날 그날은 이제 하, 오자마자 일을 하신 거예요. 그 하시고 나서 이제 아프다고 오셨어. 근데 이제 허리 아프니까 허리 놓고 그냥 눌러서 아픈데 눌러서 아픈데 놓고 무릎 아프니까 무릎 목사님한테 여쭤봐가지고 안쪽에 놓고, 근데 발가락은 왜 아픈지를 모르겠는데 그 선생님이 부항 발가락을 이게 용접을 하다 보니까 눌리면서 거기가 이제 그 안전화를 신잖아요. 그 안전화가 두껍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눌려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거기를 이렇게 피를 빼더라고. 그냥 그 콕 찍어서. 근데 피가 엄청나게 그 발가락, 엄지발가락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러고 나니까 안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약 이 주간 하고 가셨거든요. 이 주간에 전혀 아프지 않고 이렇게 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볼 때마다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로 느헤미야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니까 어, 우리의 손을 빌려서 치유를 해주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소심하고 마음이 어려우신 장로님이 계셨어요.
아멘.
전라북도 분이시더라고. 그분은 이제 늘, 늘 이렇게 하다, 잘하다가도 또 마음이 상해갖고 또 이렇게 하고 그러면 또 가서 우리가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는 거. 막 치료라기보다 그분은 이렇게 막 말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안, 안 통하는 거지, 이게. 그래서 들어주고 아, 그러셨네요. 이렇게 하면서 또 회복이 되고 막 이런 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면서 그런, 그런 침 사역을 하게 됐고, 이제 침을 조금 갖고 가니까 다 떨어진 거예요. <laughs> 다 떨어져가지고, 어, 근데 또 느헤미야들이 계속 들어오는 게 있었기 때문에 목사님께 부탁해서 침을 보내주셨고, 이렇게 엘리야가, 엘리, 엘리사가, 엘리야가 올라가기 전에 그, 그 능력을 구하잖아요. 우리, 예, 그 능력을 주시라고, 그 마음으로 제가 목사님의 능력을, 은사를 두 배로 주시라고 <laughs> 그 마음으로 계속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신 침까지 거의 다 이제 그 소진하고 왔었어요. 예, 그렇게 침사역은 그렇게 은혜롭게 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비전센터에 대해서 잠깐 이제 나눠드리고 싶어요. 아까 이 우리가 카, 카자흐스탄에 그 위구르 선생님이 계시는 그곳은 원래 교회 이름은 생명빵 교회고 목사님은 임슬라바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우리 공동체와 함께한 것은 이천십육 년 여기 광주지부에서 그 파송하신 임요한 윤하목 선생님, 이게 임요한 선생님께서 이렇게 썬캠을 하자고 이 교회를 쓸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권면을 하면서 그때부터 우리 공동체하고 어, 같이 하게 됐고 비전스쿨을 받으시고 엄청난 비전으로 일어나셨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바로 직전에 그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실 때 너희 교회를 미션센터로 드려라 이렇게 하셨대요. 그랬는데 그 요한 선생님이 이렇게 오셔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 교회를 미션센터로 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근데 미션센터로 드린, 드리는데 제가 뭘 해야 됩니까? 뭘 할 수 있을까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아내와 목회를 하면서 아내분이 백혈병으로 이렇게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는 그렇더라고. 목회자는 혼자 하면 안 된다. 결혼을 해야 되고 또 이렇게 비전스쿨 받았기 때문에 내가 목회가 어려우면 선교사로라도 가겠습니다. 근데 남자 혼자는 선교사로도 안 보내, 우리 공동체는. 그런 거에서 너무 힘든 시기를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저를 데려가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 시간을 보내다가 우리 위구르 사역자가 이제 쫓겨나서 거기를 들어가면서 그, 지-, 그 전에 또 그 카작은 백삼십일 개 민족이 있잖아요. 근데 그, 그 교회에서 위구르 예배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나는 위구르 말도 모르는데 위그루 예배가 생겨졌, 생겨졌는데 주님 어떻게 할까요? 그랬다는 거죠. 근데 위구르 사역자가 딱 들어온 거예요. 우리 강시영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딱 들어오면서 사역을 이렇게 이제 좀 일어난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어쨌든 결혼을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된 거예요. 그리고 두 분의 자녀가 원래 계셨고, 어, 그분들이 이제는 사역자로 일어나는. 그런데 이제 봐보세요. 그 임, 임 목사님께 어, 비전센터로, 아, 미션센터로 이제 헌신을 했어요. 임 목사님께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뭔가가 돼야 되잖아요. 여태껏 일이 안 일어난 거예요. 근데 올해 이제, 올해 사월 달에 지붕이 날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이제 그때부터 일을 하시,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제가, 제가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우리가 팀이 결성된 것도 그쯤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지붕이 날아가서 이거를 그냥 리모델링만 해야 되나. 그도 이제 힘든 거죠. 그, 그 어려운 환경에서. 그런데 이거를 비전센터, <coughs> 비전센터로 새롭게 하신다는 마음을 받고 그 마음을 이제 일그루 방에 나누면서 <coughs> 느헤미야들이 오게 되고, 저 물을 좀 마셔야 돼.
이거 내가 갖다 줄게.